어떻게 찍지? <laughs> 오늘 할 거는 블랙핑크 의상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이거를 한번 만들 거거든요. 안 입는 청바지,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가 있으면 이걸 만들 수 있거든요. 아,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. 근데 나는 안 입는 게 없어서 새 거를 사버렸네. 그리고 안 입는 흰색 맨투맨이 필요해요. 안 입는 흰 티. 이거는 그 리사랑 똑같은 거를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인터넷 쇼핑몰에서 샀거든요. 응? 뭐야? 응? 아, 이렇게구나. 이렇게. 오, 야해. 어머, 남사스러워.
두둥.
방금 박자 안 맞았어.
두둥.
만들어 볼까요? <laughs> 자, 일단 상의를 먼저 만들어 볼 거예요.
밥 안 먹는 손 아니에요? 왼손. 그래도 밥은 먹을 거 아니에요? 먹으면 안 되니까.
<laughs> 오, 가위가 안 들어. 왜 이렇게 이게 말렸다?
근데 괜찮은데?
오, 괜찮아. 오, 생각보다 괜찮아.
어.
어떻게 자르는지를 안 나왔네. 뭐해?
아니, 옷만 이렇게. 아니. 뭐야? <laughs>
왜 이렇게 팬티 같지? <laughs> 블랙핑크 완성! 짜잔! 블랙핑크 같나요?
네,
<laughs> 부끄러워요. 어떡하죠? 부끄러워요. 부끄러우니까 오늘 영상 이만 여기서 끝낼까요?
아, 뭐, 왜 저래, 빨리 가서
예쁘장한 세븐, 우린 예쁘장한 말해봐.
<laughs> 아, 참.